총 전체 지역에서 합쳐서 진선미들을 합치면 오십 명이에요. 이제 오십 명이 합숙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서는 이제 일곱 명이 최종 진선미로 선발이 돼요.
어. 들어가게 되고. 아니 근데 제가 그 오늘 윤아 씨 나온다고 해서 어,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오, 정말요?
네, 선, 아, 미가 이제 네 분 정도 계신데 그 중에선 탑입니다.
음.
어우, 왜 미 중에 탑이라 그래?
오, <laughs> 감사합니다.
전체 중에 탑이라고 해주지.
네, 진이 이쁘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laughs> 상처.
저희 엠씨가 솔직한, 솔직한
예.
<laughs> 아,
엠씨여서,
예.
솔직하셔서 좋아요.
예.
아, 선미 중에 탑입니다.
음. 어, 정말요?
예.
음.
감사합니다.
그걸 이제 제 후배랑 같이 봤는데,
네.
음.
아, 그 친구가 오늘 따라오겠다고.
아, 진짜?
예, 요가하는 <laughs> 그 사진까지
<laughs> 아, 예.
오, 대박.
아, 다 찾아봐서 저한테 계속 보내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아무튼 오늘 제가 그 제지했다는 점 알아주시고, 사실 그 미스코리아 진선미 되기가 뭐 예전보다는 명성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지금도 대단하잖아요.
음. 음.
대한민국에서 가장 그, 어, 미모가 출중하신 분들을 뽑는 대회라서 어, 뭐 호불호가 좀 있겠습니다만 어, 굉장히 대단하다고 보여지는데 그 진선미의 그 뽑히고 나서 주어진 혜택들은 뭐가 있습니까?
음, 일단 아무래도 상금.
아, 상금.
상금 얼마?
상금이 또 있죠.
음, 그치, 그치.
궁금하다, 궁금하다.
어.
상금이 일단 높은 거부터 말하는 게 좋겠죠?
진?
진, 진은 근데 매년 또 달라요. 이게 상금 액수가.
아, 그래요?
네, 저희
후원 액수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건. 그러니까 왜냐면 십팔 년도에 상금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음.
진이 일억이었어요.
어.
예?
근데 이게 일억을 <laughs> 네, 이게 일억을 <laughs> 현금으로 주는 건 아니라고 하고 오천만 원을 아, 오천만 원은 현금이고 오천만 원은 이제 뭐 그런 공부할 수 있는 지원해주는
아, 진짜? <laughs> 나 그 정도인지 몰랐네. <laughs> 뭐 오백 원짜리 주는 거 아니야? 예. 상품권?
음.
공부를 지원해주는 뭐 네, 약간 그런 공부할 수 있게 뭐 등록금이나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주는
음. 유학 자금? 아, 그래요?
그러면 작년에, 작년에는 어땠어요?
걸로. 작년에는 이제 진이 삼천만 원. 그래도 많지 않나요?
음, 그래도 맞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쭉 너무
많게는 그, 음,
어, 규모가 너무 너무 차이가 나는데?
칠십 퍼센트가 줄어가.
그쵸. 이미 일억을 들어버리셔서.
예.
네, 그래서 이제 삼천만 원, 그리고 선 이천만 원, 미는 천만 원이에요.
아,
음.
음,
천만 원 그 세금 떼고 받으시나요?
그쵸. 세금 빼고.
어디에 쓰셨어요?
아, 어.
저는 이게 또, 어, 상금이
이게 괜히 말했다가 또 집안 싸움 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근데 부모님한테 드렸어요.
음.
왜냐면 제가 좀 저한테는 되게 큰 돈이고 제가 한 번은 알바를 해서 백만 원을 그 당시 제 되게 큰 백만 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뭔가 산 게 없는데
음.
음,
없더라고요, 돈이. 그냥 뭐 먹다가 끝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거 너무 큰 돈이라 엄마한테 맡겨서 묶어놓겠다고.
음.
아, 엄마 너무 좋겠다, 진짜.
음.
음.
엄마 미스코리아 됐어. 엄마.
아, 근데 그 만약에 딸이 미스코리아에 당선이 됐다 그러면 하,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본인도 좋을 것 같지만 부모님은 너무 좋을 것
아, 상상만 해도.
그치.
같아요.
음.
그렇죠. 엄마 말리지 말아요.
예.
얘기해줘요.
아, 근데 참고로 우리 B급 인생과 에디 형이 또 딸이 있잖아요.
예. 네. 네,
그쵸.
예.
있죠.
커서 미스코리아 어떻게 한번.
글쎄. 우리 딸 맨날 아빠 보면서 아빠 때문에 나 머리 커 안 돼.
예. <laughs> 우리 에디 형은 어떻습니까?
어차피 안 되니까 저 닮았어요.
예.
예.
<laughs> 아니.
어, 제보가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에디님 따님을, 네,
하은이.
네.
하은님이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
와.
산들 하은이라고
예.
귀여워.
봤는데 너무 귀엽게 하셔가지고 팬이, 팬이 됐습니다.
방송 너무 잘해요. 아빠, 아, 예,
오.
예.
아빠와는 다르게
찾아보세요.
어, 저 찾아볼게요.
<laughs>
방송을 굉장히 잘합니다.
아니, 방송은 내가 하는데 왜 걔가 그래?
어, 구독자 좀 늘었습니까?
예. 아유, 두 명 늘었어요.
어, 그래.
고맙습니다.
예.
<laughs>
<laughs> 어. 아니, 근데 그 윤아 씨는 아까 방송에 좀 관심 있다고 하셨는데 뭐 어느, 어느 분야예요?
저는 이제 아나운서가 꿈이어가지고.
아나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어? 음.
그래서
확실히 딕션이 다르지 않아요?
음, 달라, 아까 달랐어.
네.
느낌이 좀, 어? 뭐지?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한 병아리 준비생이어가지고.
어, 그럼 실제 뭐 공채나 뭐 이런 거를 준비를 좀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지원을 한번 해보신 거예요?
네. 지원도 처음에 이제 패기롭게 준비 시작한 지 막 한 달, 막 삼 개월 됐을 때 해봤었고, 그때 이제 패배감을 <laughs> 많이
음, 음.
<laughs>
느꼈죠. 아, 대단한 사람은 이 세상에 많다.
예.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도 했고, 근데 사실 지금도 어디 가서 준비한다는 말을 잘 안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되게 준비생이 많기도 하고 가능성이 조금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어. 음.
너무 좁은.
그 이십 대들이나 어, 또 뭐 그 셀럽들은 유튜브 많이 하잖아요. 우리 윤아 씨는 유튜브 안 하나요?
어, 저도 사실 유튜브 관심이 저 스무 살 때부터 있었어가지고 근데 사 년, 무려 사 년.
음. 스무 살 해봐야 몇 년 전이야. 사 년 전.
아,
예.
<laughs> 정색하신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예. 우리 B급 인생 스무 살 때는 전두환, 전두환 시절이에요. 예.
어, 확 와닿네요.
전두환 아니고 노태우, 노태우.
노태우였어요?
네,
아, 오일팔 때 아니었어요?
노태우.
어.
아, 네.
아무튼 사 년 전부터 유튜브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네네, 사 년 전부터 있었는데 그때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안 했고 최근에 채널을 개설하긴 했어요.
예. 어, 그래요?
근데 <laughs> 일단 영상이 두 개밖에 없고요.
어.
그리고 일단 재미가 없습니다.
어.
무슨 내용으로 찍으셨어요?
그럼 주제는 뭐예요?
어, 일단 하, 제가 뷰티 쪽에 관심이 많아서 제가 화장을 되게 잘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화장 메이크업 하는 영상 하나랑 하나는 브이로그 하나 올렸는데
음. 조회수가 좀 나왔어요?
어, 한 삼백 회, 사백 회?
어.
오, 두 개 있는데 그 삼백 회, 사백 회면 그렇게 높은 거 아닌가요?
어.
저희 엄마가 한 백 번
아, 그러네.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
네, 그래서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편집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어, 그 인스타는 그러면 안 하시는?
어, 인스타는 해요. 엄청 활발하게 합니다.
하겠죠. 어.
팔로우 해주실래요? 막 이래.
어.
아, 네.
예.
맞팔을 해주신다면.
알겠습니다. 찾아서 저희가
맞팔 해드릴게요, 제가.
네, 감사합니다.
예, 한번 하는 걸로 하고, 아니면 뭐 저희 그 팟캐스트 패션쇼에 한 번씩 나오셔가지고 미스코리아의 일상을 브이로그를 이 오디오로 좀 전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든 함께 해보고 싶다는
음. 어, 네.
아니, 그, 그, 그렇지 않아도 저기 밖에 계신 분에게 이게 방송 전에 잠깐 그 얘기를 했, 했었거든요.
마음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음.
조금 더 어필해 봐야죠, 뭐.
근데 이번 방송의
아.
매니저님.
썸네일을 좀 잘 보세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이어트 하려고 미스코리아 했다.
어, 네.
뭐 이렇게 딱 잡고 막 갈 수도 있으니까.
아.
<laughs> 어, 썸네일 주의하시고.
어. 그 사실 아까 잠깐 여쭤봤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활동을 뭐 못한 기간이 좀 있으셨잖아요. 근데 미스코리아에서 활동하는 것들도 좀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좀 계획된 것들이 있습니까?
음. 미스코리아로서의 활동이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단체로, 그러니까 뭔가 미스코리아 단체로 어떤 활동을 하는 거는 몇 개 안 돼요.
음.
왜냐면 다 거의 개별적으로 일이 들어오고 일을 주시고, 어, 사람마다 다 하는 분야도 다르고, 그래서 되게 개인, 생각보다 좀 개인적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음.
개별적으로 활동을, 네, 거의 그 한국일보에서 주최하는 그 마라톤이 이제 저희가 공식적으로 매번 가는 그런 단체 활동이고,
단체 활동은 그렇게 많지 않나 보네요. 실제 마라톤을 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제.
저희는 한 초반에 조금 걷다가
아. 예, 예.
음,
아, 빠지는구나.
빠져서 이제 사진 이제 포토존 행사를 준비하고요.
<laughs> 옆으로.
노는 건 아니에요.
어, 예.
<laughs> 네, 그런 식으로 단체 활동 생각나는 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굵직굵직한 뭐 필라 때문에 뭐 촬영을 간다던가, 네, 아니면은 뭐 웨딩 잡지 같은 거 단체로 이제 그건 당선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런 웨딩 화보나 뭐 뷰티 화보 이런 것들 촬영 위주로 많이 다 같이 했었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밀라노로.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당선자들이 이제 그런 공식적인 활동 이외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기획사에 계약을 하, 한다거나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편이 많은 건가요?
아, 그 저희가 계약은 일단 다 같이 한국일보 이엠비 소속으로 다 되고요.
음.
일곱 명이
언제까지 되나요, 이게?
일 년, 이 년?
이 년. 어, 이 년.
어, 이
이 년?
네.
년이에요?
이 년.
네.
음.
오.
당선된 해랑 그 다음 해까지 이 년이고, 어, 개인 활동은 이제 제가 말한 건 약간 협찬사가 있잖아요, 저희.
그 다음에까지? 음. 음.
그래서 옛날에도 막 미스 필라 이런 거 있었다면서요.
예.
뭐 미스 롯데백화, 롯데?
있어요.
예, 정말 옛날에.
롯데도 있었고요.
미스 롯데도 있어요.
그쵸? 그런 것도 있었다고 들었는데, 네, 저희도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런, 네, 협, 네, 협찬 있는 사람은 이제 그런 협찬사랑 같이 활, 활동도.
후원사에 따라 달라져요, 계속. 에프알제이였죠, 작년에.
그 제가 개인적으로 들었는데 이 미스코리아 군기가 굉장히 세다면서요.
군기요?
네. 이 기수별로 굉장히 군기가 세고 이 또 미스코리아 이 모임이 있잖아요.
어, 아, 뭐 말하시는. 네네.
상록회?
모임에 안 나가면 안 나갈 수 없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무리 바빠도.
아, 요거는 약간, 어, 네, 와전됐습니다.
와전됐습니까? 어, 좀 해명을 해주시죠.
어, 근데 이게 또 기수마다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있군요.
아, 왜냐면 저는 선배한테 들었을 때는 뭐 화장품, 저희가 이제 방에서 한번 나오면 다시 못 들어가요.
음.
왜냐면 질서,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저 잠깐 방에 다녀오겠습니다 해서 한 명씩 다 보내주다 보면 관리가 안 되고 이래서 한 번 내려올 때 다 챙겨와야 되거든요.
아, 합숙할 때?
네, 합숙할 때.
어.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음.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뭐 화장품을 안 빌려준다. 그러니까 깜빡하고 못 가지고 왔는데 약간 뭐 예쁜 게 싫어서인지
음, 음,
어.
음,
안 빌려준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뭐 일부러 뭐 되게 이상하게 뭐 만든다거나 이런 것도 듣기는 했는데 제가 합숙 때는 진짜 잘 빌려줬고요.
그럴 수 있지. 어.
<laughs> 서로 막 야 이거 좋아 이거 예뻐 하고 그래서 막 하나 어떤 글리터 제품은 품절 대란 일기도 할 정도로 <laughs> 서로 되게 공유도 잘 해주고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생각보다 본선에 온 친구들은 상욕심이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예.
이미 지역에서 이미 파- 받았기 때문에
어.
음.
약간 친구 사귀러 오는? 진짜 많았어요.
음,
생각보다.
에이, 그래도. 어, 우리 그 윤아 씨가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제 아나운서 준비를 계속, 어, 하고 또 이제 조만간 제가 봤을 때는 아나운서가 되실 것 같은데, 어, 혹시 그 미스코리아 출신 중에 아나운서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 예전에도 활동하셨던 분들 많잖아요.
네. 음, 많죠.
롤모델이 있습니까?
롤모델. 일단 저는 되게 옛날부터 처음 아나운서 되고 싶었던 게 서현진 아나운서 보고,
음,
서현진?
네, 엠비씨에 이제 저랑 같은 고등학교를 나오시기도 했고,
엠비씨? 어.
음.
제가 곧, 그래서 무용공연 보러 갔을 때 한번 사진도 찍은 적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서현진 씨가 부산 아닌가요?
뭐 사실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laughs> 미스코리아 출신의 아나운서라고.
아, 그래. 어, 아니, 고등학교를 같이 나왔다, 나왔다고 하시고.
아, 아, 네, 서울예고를 나오셨어요. 서현진 선배?
아, 예.
음. 네, 그래서 그랬던 것 같고 실제로 면접 때 봤던 분 중에는 그 김주희 아나운서인가? 아, 사실 이름 네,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음,
맞아요.
예.
미스코리아 진이었고 되게
네, 맞아요.
야.
미스 월드에 나가서도 수상을 하셨던.
이쁘시더라고요.
음.
오, 음.
아니 그 박가영인가 그 엠비씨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 그분도 아 박지영 박지영.
어, 아 박지영 아나운서? 아, 너무 예쁘죠, 그분도.
음 그분도 미스코리아 출신.
음, 되게 많이
음, 예. <laughs> 아니, 우리가 미스코리아 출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취향 마음에 드시는 거 아닐까요? 취향.
그러니까 좀 나가줬으면 좋겠어요.
어디서부터 덜어내야 되는 거야?
예. 아무튼 뭐 지금 그 미스코리아 출신 아나운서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우리 윤아 씨는 지금 방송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이 듣고 있거든요.
음. 아, 정말요?
예. 난 어떤 아나운서가 되겠다. 본인 어필하는 시간 제가 자, 짧게 드릴게요.
어필하는 시간이요? 아, 어렵네요.
예. <laughs>
어, 일단 제가 소띠기 때문에 뽑아만 주신다면 소처럼 일할 자신이 있습니다.
어. <laughs>
<laughs>
갑분싸. <laughs>
아.
아니, 잘한다 그래야지. <laughs> 잘할 자신 있다 그래야죠. 예.
네. 그러고 약간 저는 저만의 좀 되게 통통 튀는 그런 매력으로 그런 느낌이 티비 너머까지 전달되는 그런 아나운서가 되고 싶어요.
오, 티비 너머까지.
네, 좀 강한 인상이 되게 강해서 잘 안 잊혀지는 그런.
어. 아, 근데 옆모습이 되게 만화 같아요.
네, 눈이 엄청 큰 것만 보여요, 지금 옆에서. 예.
어.
저 계속 저, 저 채널로 보고 있습니다.
아, 저
예.
저도, 저도,
채널 <laughs>
네.
저, 저도.
재밌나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미러 티비. <laughs> 예. 보고 계신 두 분 계신데.